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직접 구매해서 마셔본 블루다이아몬드 아몬드 브리즈에 대한 솔직 담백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먼저 이 아몬드 밀크의 포장을 살펴보면 전형적인 블루 다이아몬드의 푸른 색상이 눈에 띄는데요. 깔끔하고 신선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포장 앞면에는 백 퍼센트 캘리포니아산 프리미엄 아몬드라는 문구가 눈에 띄죠. 이건 이 제품이 양질의 아몬드를 사용했다는 걸 강조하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제품을 개봉하고 첫 모금을 마셔보면 은은하게 퍼지는 아몬드의 고소한 맛이 입안 가득 퍼져요. 우유를 대신해서 마시기에 부담없는 맛이죠. 특히 이 아몬드 밀크는 백구십 밀리리터에 사십오 킬로칼로리 칼로리가 낮아서 칼로리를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이에요. 그리고 이 아몬드 브리즈는 일반 우유와 달리 유당이 들어있지 않아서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. 저도 개인적으로 유당이 잘 맞지 않아서 대체 우유를 자주 찾는 편인데 이 제품은 그런 저를 아주 만족시켜주더라고요. 또 하나, 이 아몬드 밀크는 커피나 시리얼, 스무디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서 실용성이 높아요. 저는 아침에 간단하게 시리얼에 부어 먹거나 커피에 넣어서 라떼를 만들어 마시곤 해요. 그렇게 사용해도 전혀 이질감이 없고 오히려 더 고급스러운 맛을 즐길 수 있더군요. 하지만 모든 제품이 완벽할 수는 없죠. 아몬드 밀크 특유의 향이나 맛이 싫으신 분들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. 물론 저는 아몬드의 고소한 맛을 좋아해서 만족스럽지만 이 부분은 개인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총평을 하자면 블루다이아몬드 아몬드 브리즈는 낮은 칼로리, 다양한 활용도, 그리고 맛의 고소함으로 일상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건강한 대체 우유라고 할 수 있겠네요. 특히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유당을 피해야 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요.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쯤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아마 새로운 맛의 경험이 되실 거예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제 리뷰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뵐게요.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 되세요.